역대 최강의 몽골군이 칠만 명 이상의 병력을 허무하게 잃고 단 하나의 섬도 점령하지 못한 채 물러났던 역사적 실책, 알고 계시나요? 십삼 세기 후반 세계를 호령하던 몽골 제국의 황제 쿠빌라이칸. 그는 고려까지 복속시키며 아시아의 패자로 군림했지만 유독 일본 정복에 실패했습니다. 두 번의 대규모 원정은 모두 처참한 패배로 끝났죠. 천이백칠십사 년 일 차와 천이백팔십일 년 이 차에 걸친 일본 원정은 쿠빌라이 칸의 최악의 결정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. 일 차 원정, 고려의 병력과 선박을 동원했으나 규슈 해안에서 일본군의 완강한 저항과 초겨울의 급작스러운 태풍에 대패했습니다. 이 차 원정, 실패를 인정하지 않은 쿠빌라이 칸은 고려, 그리고 남송에서 징집한 약 십사만 명의 병력으로 재차 원정을 감행했습니다. 하지만 이 역시 칠월 말, 팔월 초에 찾아온 대형 태풍으로 인해 전선의 절반 이상이 파괴되며 괴멸했습니다. 만약 쿠빌라이 칸이 일 차 원정 실패 후 내실을 다지는데 집중했다면 어땠을까요? 하지만 역사는 만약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쿠빌라이 칸은 일본 원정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막대한 인력과 물자를 쏟아부었고 그 결과는 원나라와 고려 모두에게 큰 부담으로 남았습니다. 특히 고려는 원정의 주요 거점으로 동원되면서 국력이 크게 소진되었죠. 몽골 제국의 힘으로도 넘을 수 없었던 바다의 장벽과 자연재해는 쿠빌라이 칸의 결정이 얼마나 무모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진실입니다.